안녕하세요. 알리고TV입니다. 오늘은 보문 센트럴 아이파크 무순위 입주자 공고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요. 여기는 지난 10월 10일 날 당첨자 발표를 마친 데거든요. 그러니까 경쟁률도 지금 보시면은 76제곱미터가 47대 1 정도 나왔고요. 그래서 뭐 지금 최저 가점이 62점, 최고 가점이 뭐 69점 해갖고 굉장히 높은 가점으로 당첨이 마감이 된 거예요. 81제곱미터도 이제 뭐 세대수는 두 세대긴 하지만은 경쟁률도 어마무시하죠. 387대 1이었으니까 그러니까 가점도 69점으로 굉장히 높았고요. 근데 이런 데가 왜 무순위가 나왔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보시면은 보문 센트럴 아이파크는 총 199세대예요. 그 중에 조합원 물량이 111세대고 일반 분양이 87세대였는데 요번에 입주자 모집 공고를 보니까 보시면은 총 잔여 세대가 24세대, 그래서 전부 76제곱미터로 나왔고요. 101동, 102동 이렇게 골고루 좀 나와줬는데 제일 낮은 층이 101동은 3층, 102동은 4층이고요. 층이 골고루 좀 분포가 돼 있어요. 뭐 11층, 7층, 뭐 16층, 그리고 제일 높은 게 24층, 27층. 그래서 고루 분포가 되어 있다는 것도 좀 특징이고요. 금액을 좀 살펴보면은 뭐 제일 낮은 층이 3층이었으니까 3층 같은 경우가 9억 5,400이고요. 중간층 한 10층에서 15층 정도 되는 게 한 10억 7,200만 원, 그리고 뭐 21층에서 27층 정도 되는 게 11억 1,500만 원 이렇게 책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뭐 요즘에 서울권에 나오는 아파트들이 분양가가 지금 이문 같은 경우가 뭐 한 13억대까지 나오는 거 보니까 분양가가 좀 가파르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지는 아무도 모르겠고요. 일단 여기 단지가 뭐 서울에 있어서 좋기는 한데 세대수가 좀 작다는 게 좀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위치를 좀 살펴보면은 이쪽이 지금 보시면은 보문 센트럴 아이파크거든요. 그래서 역으로 보면은 보문역이 바로 단지 옆이에요. 굉장히 뭐 초역세권이죠. 보시면은 교통으로 따진다 그러면은 굉장히 좋을 거는 같은데 왜 여기가 다시 입주자 공고 나와가지고 하는지 그거를 한번 살펴봐야 될 필요성은 있어 보이네요. 그럼 주변에 가격을 한번 살펴볼게요. 상대적으로 얼마나 비싼지 싼지 그것부터 알아보는 게 좀 나을 것 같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보문 그 센트럴 아이파크 지금 무순위가 나온 데고요. 그 뒤에 바로 보문 하우스토리라고 있네요. 하우스토리는 지금 2011년 8월에 입주해서 13년차 된 아파트예요. 보니까. 그래서 지금 최근 실거래가가 된 게 1개월 평균 해서 7억 2,500만원 이렇게 됐고요. 지금 33평이 7억 2,500이고 그 다음에 조금 우측으로 가면은 해링턴 플레이스 안암이라고 좀 돼 있어요. 물론 행정구역은 이제 보문하고 안암하고 좀 차이가 좀 있긴 하지만 30평형이 8억 2천 정도의 실거래가 된 모습인데요. 보시면은 여기는 24년 7월 입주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24년이면 내년이잖아요. 내년 7월 입주 예정의 새 아파트인데도 불구하고 30평형이 지금 8억 2천대고요. 지금 입주자 모집 공고를 보시면은 아까 가격을 말씀드렸는데 보문 아이파크 같은 경우가 지금 76제곱미터잖아요. 76제곱미터가 지금 중간층 따진다 그러면 한 10억 7천, 그러니까 11억이 왔다 갔다 이것저것 하면은 되는데 상대적으로 조금 비싸 보이기는 해요. 그래서 좀 잔여 세대가 나온 건지는 모르겠고요. 지금 다시 한번 보문 아이파크도 그러면 같은 행정구역이니까 한번 볼게요. 여기가 2003년도에 입주한 21년차 구축 아파트네요. 보니까 구축 아파트 34평이 8억 2,500에 실거래가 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렇게 따진다 그러면은 20년 된 아파트하고 신규 아파트하고 따져서 뭐 그 정도 갭 차이는 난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 단지가 아무래도 좀 적은 게 마음에 걸리고요. 그리고 주변에 보면은 지금 초등학교나 중학교 이런 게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린 자녀를 둔 학부모들은 조금 입주하시기에 좀 난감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만 여기가 보시면 이제 고려대학교 캠퍼스가 있고요. 그래서 뭐 학생들, 성인들이 자리 잡고 다니는 데는 큰 불편함이 없을 것 같은데 아이들이 통학하고 이런 데는 좀 상당히 좀 불편함은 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지금 네이버 지도를 한번 살펴보면 위성 지도를 한번 볼게요. 거리뷰하고 지금 여기가 보문역인데, 지금 보문역이에요. 여기가 보문역 사거리인데 보시면은 이제 상가들이나 이런 것들은 많이 있고, 근데 다른데 그러니까 주변이 빌라하고 상가하고 겹친 구도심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입주자 모집 공고를 그럼 한번 살펴볼게요. 입주자 모집 공고를 살펴보면 여기 보시면 입주자 모집 공고에 현재 국내에 거주하는 성년자를 대상으로 공급합니다. 이렇게 지금 적혀 있고요. 전매 제한 기간은 최초 당첨일로부터 1년이에요. 그리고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24가구, 그리고 금액은 한 9억대 중반서부터 11억대까지 나와 있고요. 청약 신청 자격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국내에 거주하는 성년자, 그러니까 만 19세 이상인 자죠. 그 다음에 세대주여야 되겠네요. 세대주인 미성년자. 청약통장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해요. 청약 신청금은 없고 그냥 인터넷으로 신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은 본인 및 세대원 중 공고일 현재 재당첨 기간 내에 있더라도 청약 신청은 가능하네요. 청약 신청 제한자도 있네요. 보문 센트럴 아이파크 당선되어 계약을 체결한 자 또는 예비 입주자 중 추가 입주자로 선정된 자는 안 돼요. 그 다음에 아이파크 여부 다 해당 아파트에 당첨이 된 후 계약을 체결하지 않은 자도 또 신청하시면 안 됩니다. 부적격 당첨자로 그 제한기간에 있는 자도 안 돼요. 뭐 공급 질서 교란자로서 그 제한기간 중에 있는 자도 안 됩니다. 여기 지금 당첨자 선정 방법 동호수 결정은 보시면은 프로그램에 의해 주택병별로 추첨이네요. 추첨 방식으로 입주자 및 예비 입주자를 선정하며 동호수는 무작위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아니에요.
하여튼 간에 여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청약 날짜를 체크를 해보면 볼게요. 청약 날짜는 청약 접수가 11월 15일이네요. 11월 15일 단 하루예요. 하루 접수하고 발표는 11월 20일 날, 그 다음에 계약은 11월 27일부터 11월 27일, 그러니까 하루예요, 계약일도. 그래서 이렇게 해서 뭐 이제 다 마무리가 되면은 끝날 거고요. 아니면은 재공고가 한번 더 나올 수도 있겠죠. 그거는 잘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신청해서 내 집 마련의 기회로 한번 삼아 보세요. 감사합니다.